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곱창 드시고 계시네요.
네.
저도 좋아하거든요. 예.
네.
아, 뭐 다름이 아니고 그 이번에 그 제 큰형님이 이제 출소하시고 그동안 그 이제 사기 쳐가지고 모은 돈으로 치킨집을 형님 치킨이라고 낸다고 하는데 이제 나래이터 모델들 왜 써야 되는데 돈 아낀다고 저보고 춤추라고 하길래 예, 그, 그 양아치거든요, 형님이.
음. 네.
예, 사기꾼, 사기꾼 새끼인데 그 새끼가 예, 나래이터 모델 대신에 춤 준비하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일단 찍어서 보내달래요 지금.
아, 네.
그 새끼, 아니 그, 그, 그 형님이 해가지고 예, 그냥 저는 저만 찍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예. 반갑습니다, 형님. 형님, 어, 쌍문동 내성발톱이네 형님. 어. 형님 그 이번에 그 형님 치킨 오픈하시는 거 축하드리고 형님 닭집이거든요. 아,
계신가요? 아니.
아 아니 그 나래이터 모델 돈 아낀다고 해가지고 아, 아 좀 돈 좀 쓰지 마.
아. 아.
치킨 오픈 뭐 지금 찍고 계신 거 맞죠 지금?
아, 네.
아, 지금 머리를 무릎에 박으시고.
아니요.
자, 여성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아이 뭐 너무 재밌게 웃고 계시길래 웃음을 이렇게 찾아서 오다가 저도 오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뭐 예, 되게 잘 웃으시네요. 아무튼 너무 보기 좋네요. 예. 준비한 거 하겠습니다, 형님. 예.
<laughs> 끝난 게 아니었어? <laughs> 이걸 아까 그거 어떻게 어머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출발! 어, 쌍문동 내성발톱이라는 어, 사람입니다.
네.
예.
네. 제 추시는 치킨, 그런 정말 활발한 치킨으로 튀긴 닭은 정말 맛있겠다.
예. <laughs>
<laughs> 정말 운동을 열심히 해서 아, 이 근육이 정말 탱글탱글하겠구나라는 감동 받았고요.
예. 예. 야, 그 와중에 치킨이 지를 또.
굉장해요. 제가 또 맛집을 좋아해가지고.
야, 출발현수!
구독, 좋아요.
큰형님이 가게를 차린 게 아니고 제 유튜버거든요.
네.
유튜브에서 지금 영상을 저기 찍고 있거든요. 집에 있는 식탁보 이렇게 빼서 입으신 거 아니죠? 저희 집 식탁 그 유리 밑에 그렇게, 어, 저희 집 식탁에 있는 그 유리 밑에 이렇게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출발하죠.
구독, 좋아요.